예, 천천히 할게요.
자,
밑, 밑에서, 밑에 잡고, 밑에 잡아야 돼.
두 번. 빨간 거는 이제 배관 라인을 확인하면서 아래층에 맨홀이 어디로 나오는지 확인하려고 색소를 부어놓은 기고, 지금까지 네 번 꺾어 들어갔어요. 그런데 앞전에 다른 내시경은 안 됐어. 다섯 번. 자, 여섯 번째에서 엘보가 자, 떨어집니다. 자, 떨어지면 보통 변기 물 빠지는 원인하고 봉수 파괴 원인, 이제 배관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상태가 어떤지 보세요. 다 그래. 한쪽은 어두워가 이게, 근데 이 안쪽에 전부 다 타르 같은 점액질이 전부 다 붙어 있어요. 이게 초입에서부터, 자, 여기는 더 심하죠. 이게 색소물이 전부 다 붙어 있으니까 괴기스럽기도 하다. 이게 일반 분들이 여기서 울산 현장 같은 경우에는 해결을 못 하는 원인이 이렇게, 어우, 여기 너무 더 심하다. 내시경이 제대로 못 들어가니까 여기서 이제 고에서만 엘보로 필로티니까 마지막 필로티 가기 전에 엘보인데 엄청 심하죠. 이거는, 자, 여기는 행주관 필로티 천정으로 가는 데고요. 이거를 정상적으로